반갑습니다. 구슬미쌤이에요. 오늘은 사십 과 여호수아 십 장 십이 절 여호와께서 아모리 사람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넘겨주시던 날에 여호수아가 여호와께 아뢰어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이르되 태양아 너는 기브온 위에 머무르라. 달아 너도 아얄론 골짜기에서 그리할지어다 하매. 여호수아 십 장 십이 절 말씀 아멘. 이백육십삼 번 이스라엘에 대한 소식을 듣고 가나안 왕들이 두려워했어요. 해당하지 않는 소식은 무엇인가요? 일 번 큰 성 여리고를 정복했다는 소식 들었지요. 네, 아이성을 정복했다는 소식도 들었고요. 이스라엘과 기브온이 화친했다는 소식도 들었어요. 네, 기브온이 멀리서 온 것처럼 꾸몄잖아요. 네, 정답은 삼 번 이스라엘 백성의 말과 군대가 많다는 소식은 아닙니다. 이백육십사 번 이스라엘과 화친한 기브온과 싸우러 왔던 다섯 왕은 무슨 족속인가요? 네, 아모리 족속 외워주세요. 아모리 족속. 이백육십오 번 하나님은 아모리 족속과 싸움에서 놀라운 방법으로 이스라엘을 도우셨는데 해당하지 않는 것은 무엇인가요? 네, 큰 우박을 내리셔서 많은 사람들을 죽이셨고요. 태양과 달이 머무름으로 말미암아 네, 숨지 못하게 하셔서 네, 적군을 많이 물리칠 수 있었고요. 하나님이 함께 싸워주심으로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정답은 삼 번. 큰 물결은 없었습니다. 세상 나라를 하나님 나라로 네, 변화시켜 보세요. 예, 나라가 되려고 하면은요, 주권, 영토, 국민이 있어야 합니다. 왕, 땅, 백성이 있어야 되죠. 혹시나 시험 문제에 나라의 삼 대 요소 이렇게 나오면요, 주권, 영토, 국민 요걸 꼭 써주셔야 합니다. 네, 세상 나라는 자기 자신이 왕이 되지만은요, 하나님 나라는요, 하나님이 왕이 되십니다. 어, 또 세상 나라는 우리가 사는 이 땅이잖아요. 예수님을 전하는 일. 네, 이 땅이 하나님 나라가 되어야 돼요. 국민, 내 마음대로 행동을 했다면 우리는 말씀에 순종하는 백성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잘 기억해 주세요. 주권, 영토, 국민, 왕, 땅, 백성. 사십일 과 여호수아 십사 장 십이 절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하니. 여호수아 십사 장 십이 절 말씀. 네, 이 말씀은 누가 한 거지요? 네, 갈렙이 했습니다.
이백칠십 번 갈렙과 관련이 없는 것은 무엇인가요? 갈렙은요, 네, 팔십팔 세가 아니고요. 팔십오 세에 네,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팔십오 세요. 관련이 없는 것은 바로 정답이 나오네요. 일 번입니다. 이 번 헤브론. 네, 헤브론 땅을 달라고 했죠. 네, 늘 변함없이 하나님께 충성했던 사람이 갈렙이고요. 네, 아낙 자손, 이 헤브론 땅의 거인과 같은 이 아낙 자손을 네, 물리치겠습니다. 이 땅을 저에게 주십시오. 헤브론 땅을 달라고 했죠. 관련 없는 것은 팔십팔 세입니다. 팔십팔 세가 아니고 팔십오 세입니다. 이백칠십일 번 가나안 땅을 정복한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은 어떻게 분배하라고 하셨나요? 어떻게 분배하라고 하셨죠? 네, 가나안 땅을 분배할 때 제비를 뽑았어요. 네, 제비 뽑아서 그래서 뽑기 한 거예요. 그래서 누구는 이 땅, 누구는 저 땅 이렇게 뽑아서 했습니다. 제비 뽑아서. 이백칠십이 번 거인 같은 아낙 사람과 크고 견고한 성이 있는 곳은 어디인가요? 네, 어디였죠? 이거 잘 모르면요, 요 위에 거를 한번 참고를 하세요. 우리 위에 나왔었죠. 헤브론. 네, 헤브론 땅을 달라고 했죠. 헤브론. 이백칠십삼 번 모세가 누구에게 네 발로 밟는 땅은 영원히 너와 네 자손이 기업이 될 것이라 했나요? 네, 갈렙입니다. 갈렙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백칠십사 번 하나님 나라를 넓혀가기 위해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믿음과 믿음을 따라 행동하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믿음과 용기가 필요한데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믿음과 믿음을 따라 행동하는 용기. 사십이 과 여호수아 이십사 장 십오 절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니. 네, 여호수아 이십사 장 십오 절 말씀 아멘. 네, 이 말씀은 누가 한 말씀이죠? 이것은요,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여호수아가 한 말입니다. 이백칠십육 번 여호수아는 늙어 죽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을 어디서 모아 언약을 맺고 하나님만 섬기기로 했나요? 네, 죽기 전에 여호수아가 어디에서 예, 언약을 맺고 하나님만 섬기기로 했죠? 세겜입니다. 세겜. 네, 세겜 땅에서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이백칠십칠 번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너희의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네, 이 말씀 가로놓기 잘 외워주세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네, 신들을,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버리라는 거예요. 여호와만 섬기라. 이백칠십팔 번 하나님은 가나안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살기를 원하셨나요? 가나안 땅에서 오직 누구만 섬기며 하나님만 섬기며 살길 원하심. 오직 하나님만 섬기며 살길 원하셨어요. 모든 우상들, 신, 어, 섬겼던 신들은 어, 버리고 오직 하나님만 섬기며 살길 원하심. 이백칠십구 번 하나님을 섬기는 모습으로 잘못된 것은 무엇인가요? 일 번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도록 유혹하는 것을 가까이 한다. 예, 아니죠. 가까이 하면 안 되고요. 멀리 해야 합니다. 정답은 일 번입니다. 이 번 하나님이 유일한 왕이시며 참된 신이심을 믿는다. 유일한 왕, 참된 신 맞죠? 유일한, 하나밖에 없는 왕이시며 하나님이 참된 신이십니다. 이 삼 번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믿어 구원받음을 고백한다. 맞습니다. 하나님이 백성을 위해 행하신 일을 기억한다. 맞습니다. 정답은 일 번. 사십삼과 사사기 삼 장 구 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한 구원자를 세워 그들을 구원하게 하시니 그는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라. 사사기 삼 장 구 절 말씀 아멘. 이백팔십일 번 하나님만을 섬기기로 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만 섬기기로 했죠. 그런데 여호수아가 죽자 약속을 잊어버렸습니다. 그리고 무엇을 섬겼나요? 바알과 아세라를 섬겼습니다. 바알과 아세라. 네, 풍요와 다산의 신입니다. 바알과 아세라를 섬겼습니다. 이백팔십이 번 메소보다미아 왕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팔 년 동안 고통스럽게 했던 이름은 구산 리사다임. 구산 리사다임. 네, 이 왕도 구시네요. 선생님처럼. 구산 리사다임. 조금 길어요. 구산 리사다임. 외워주세요. 이백팔십삼 번 옷니엘에 대한 설명으로 잘못된 것은 일 번 갈렙의 조카다. 맞지요? 하나님의 영을 주셨다. 맞습니다. 하나님이 사사로 세우셨다. 네, 첫 사사. 네, 이스라엘의 첫 사사입니다. 옷니엘이요.
사 번 갈렙과 함께 메소보다미아 왕을 무찔렀다. 아니에요. 무찌르기는요. 메소보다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에게 네, 팔 년 동안이나 고통을 당했습니다. 네, 요것이 잘못됐네요. 정답은 사 번. 이백팔십사 번 옷니엘이 몇 년 동안 사사로 이스라엘을 다스렸나요? 사십 년. 어, 꽤 오래 다스렸네요. 첫 사사 옷니엘이요. 네, 사십 년 동안 다스렸습니다. 이백팔십오 번 나를 영원히 다스리며, 영원히가 나오면 네, 누군지 바로 알아야 돼요. 영원히, 나를 영원히 다스리며 인도하시는 참된 나오면 또 알아차려야 돼요. 참된 사사는 누구인가요? 예수님이십니다. 영원히, 참된, 이렇게 이런 단어가 나오면 예수님. 이백팔십육 번 왕이 없던 사사시대에 반복된 이스라엘의 모습은 무엇인가요? 네, 누구죠? 아, 누구가 아니고 무엇이죠? 네, 범죄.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범죄를 하고 나면 하나님께서 징계를 하십니다. 그리고 나면 또 고통스럽고 힘드니까 하나님께 부르짖죠. 네, 회개라고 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나면 또 하나님이 구원을 해주십니다. 구원해 주셔서 살만하면 또 죄를 지어요. 또 범죄, 또 징계를 당하고요. 부르짖고 구원. 계속해서 사이클처럼 어, 요것이 이렇게 돌아갑니다. 요거 꼭 외워주세요. 아주 중요한 문제입니다. 범죄, 징계, 부르짖음, 구원. 사십사 과 사사기 오 장 삼십일 절. 여호와여, 주의 원수들은 다 이와 같이 망하게 하시고 주를 사랑하는 자들은 해가 힘있게 돋음 같게 하시옵소서 하니라. 그 땅이 사십 년 동안 평온하였더라. 사사기 오 장 삼십일 절 말씀. 아멘. 이백팔십팔 번 랍비돗의 아내이자 여자이며 예언자요 재판관이며 용사였던 사사는 누구이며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사사로 세우신 이유는, 네, 사사로 세우신 이유는 무엇인가요? 네, 랍비돗의 아내이자 여자라고 했죠. 바로 여자 사사 드보라입니다. 드보라. 그리고 이 드보라를 여자지만 사사로 세우신 이유가 있어요. 하나님 명령에 즐거운 마음으로 순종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명령에 즐거운 마음으로 순종했기 때문. 이백팔십구 번 아비노암의 아들로서 드보라 사사의 참모 역할을 했던 군대 장관이며 번개라는 이름의 뜻을 가진 사람은 누구인가요? 바락.
발락 아닙니다. 바락. 네, 번개처럼 자칫, 에, 번개 이름처럼 조금 성질이 있지 않았을까 좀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번개, 바락. 이백구십 번 드보라 사사가 활동하던 시대에 가나안 왕과 군대 장관은 누구인가요? 가나안 왕은 야빈이고요. 군대 장관은 시스라입니다. 가나안 왕 야빈과 군대 장관 시스라. 예, 아주 중요한, 네, 요, 요 좀 중요한 것 같죠? 기억해 주세요. 야빈과 시스라. 이백구십일 번 헤벨의 아내로서 전쟁의 패에서 도망간 시스라. 네, 이 군대 장관 시스라가 네, 도망을 갔잖아요. 전쟁에 져서요. 그때 도망갔을 때 그 장막에 갔는데요. 네, 헤벨의 아내 집에, 헤벨의 집에 갔습니다. 그때 헤벨의 여인이, 네, 아내 이름이 야엘이에요. 헤벨의 아내가 야엘인데요. 이 야엘이 시스라를, 네, 네, 쳐서 죽였습니다. 자, 네, 따뜻한 우유 먹이고, 그리고선 딱 잠들었을 때, 네, 머리를 관자를 쳐서, 네, 기절시켜 죽였습니다. 야엘, 헤벨의 아내 야엘입니다. 이백구십이 번 이스라엘은 가나안 왕 야빈에게 몇 년 동안 학대를 당했고 전쟁의 무기는 무엇이었나요? 가나안 왕 야빈에게는요, 야빈이 이십 년 동안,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학대를 당했고요. 그 가나안에는요, 철병거 구백 대가 있었습니다. 최신 무기라고 보시면 돼요. 철병거 구백 대. 사십오가 사사기 팔 장 이십삼 절. 기드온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하겠고 나의 아들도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다스리시리라 하니라. 사사기 팔 장 이십삼 절 말씀. 아멘. 이백구십사 번 기드온 당시 이스라엘은 칠 년간 누구의 지배를 받았나요? 요건 또 지금 다른 나라네요. 기드온입니다. 아, 다른 사사입니다. 기드온. 기드온 때는요, 이스라엘이 칠 년간 미디안에게 지배를 받았습니다. 미디안에 칠 년간, 어, 지배받았어요. 이백구십오 번 미디안 군대는 이스라엘 백성을 괴롭히고 그들의 재산을 빼앗아 갔기에 기드온은 포도주 틀에서 무엇을 타작하고 있었죠? 타작. 네, 바로 곡식이라는 게 알 수 있겠죠. 타작했다는 것은요. 포도주 틀에서 밀을 타작했습니다. 밀.
이백구십육 번 하나님은 기드온을 큰 용사로 부르실 때 기드온의 모습이 아닌 것은, 큰 용사라고 기드온을 하나님께서 부르셨는데요. 그때 기드온의 모습이 아닌 것은 일 번 하나님이 부르실 때부터 순종했다. 큰 용사이기 때문에 순종했나요? 아닙니다. 순종 안 했습니다. 정답이 바로 나옵니다. 하나님이 기드온 부를 때 순종 안 했어요. 이 번 기드온은 하나님을 믿지 못했습니다. 맞아요. 처음에 믿지 못했어요. 므낫세 중에 약하고 작은 사람이라 했습니다. 네, 므낫세 자손, 네, 족속 중에서 약하다. 므낫세 지파 중에서 약하고 작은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맞아요. 기드온은 하나님을 두 번이나 시험했습니다. 네, 이슬에 양털에만 이슬을 내리고 또 아니고 막 이렇게 두 번씩이나 시험했잖아요. 정답은 일 번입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이요, 이런 작고 어, 나약한 기드온을 하나님께서 큰 용사라고 불러서 사용해 주셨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희망을 가지세요. 이백구십칠 번 기드온은 미디안과 전쟁을 위해서 결국 몇 명의 병사로 미디안 군사 십삼만 오천 명과 맞서 싸웠나요? 네, 이렇게 미약했던 나약했던 기드온이요, 하나님께서 사람들이 많다 많다 무서워서 떠는 자들 보내고 뭐, 어, 뭐 그 손바닥에 물을 핥아먹는 자들을 따로, 따로 세우고 뭐 어떻게 하고 막 이렇게 해서요, 삼백 명만 딱 골랐습니다. 그래서 기드온의 삼백 용사 이런 말도 있잖아요. 삼백 명과 십삼만 오천 명과 싸워서 네, 기드온 삼백 용사가 이겼습니다. 어떻게요? 하나님이 함께 해주셨기 때문에 이겼습니다. 이백팔십, 아, 이백구십팔 번 기드온이 삼백 명의 병사와 함께 전쟁에 참여하면서 가져간 무기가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나팔과 빈 항아리와 횃불. 네, 아주 중요합니다. 나팔과 빈 항아리와 횃불. 빈 하나, 빈 항아리 속에 네, 횃불을 숨겨서 가져갔잖아요. 그래서 나팔을 불면서 빈 항아리를 깨서 네, 그것밖에 안 했어요. 그랬는데 네, 네, 어떻게 했죠? 미디안 군사들이 자기네들끼리 싸워서 네, 죽었죠. 기드온의 삼백 용사가 가져간 무기는요, 나팔과 빈 항아리와 횃불. 네, 횃불의 회자 잘, 예, 단어, 어, 기억해 주세요. 우리 친구들 요거 적는 문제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한번 잘 기억해 주세요. 나팔과 빈 항아리와 횃불. 이백구십구 번 하나님은 기드온에게 적은 숫자의 군사와 보잘것없는 무기를 가지고 싸우도록 하셨나요?
하나님은 약한 것으로 하나님의 강하심을 드러내기 위해서, 하나님은 약한 것으로 하나님의 강하심을 드러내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적은 숫자의 군사와 보잘것없는 무기를 가지고 싸우도록 하셨습니다. 사십육 과 사사기 십육 장 이십팔 절 삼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나의 눈을 뺀 블레셋 사람에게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 하고. 사사기 십육 장 이십팔 절 말씀. 아멘. 삼백일 번 하나님에게 헌신된 사람으로 다른 사람과 구별되게 사는 사람은, 네, 요런 거 문제 많이 나왔어요. 네, 나실인입니다. 하나님에게 헌신된 사람으로 다른 사람과 구별되게 사는 사람, 나실인. 삼백이 번 사사 삼손은 나실인으로서 하나님이 하지 말아야 할 것을 말했는데 아닌 것은 무엇인가요? 악한 것을 보지 말라. 네, 보지 말라 이런 거는 없었습니다. 정답 일 번입니다. 이 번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라. 삼 번 어떤 부정한 것도 멀리하라. 사 번 머리카락을 자르지 말라. 네, 머리에 삭도를 대지 말라. 맞습니다. 정답은 일 번. 이렇게 이런 말 한 적 없습니다. 삼백삼 번 삼손에게 무엇이 임하여 블레셋 거민과 군대도 당해내지 못했나요? 네, 여호와의 영. 여호와의 영. 네, 성령을 말할 수 있겠죠. 여호와의 영이 임해서 블레셋 거민과 군대도 당해내지 못하는 아주 강력한 힘이 있었습니다. 삼백사 번 여호와의 영이 임했을 때 삼손의 모습이 아닌 것은 무엇인가요? 일 번 블레셋 군사에게 잡혔지만 묶인 밧줄을 끊었다. 네, 맞습니다. 밧줄을 끊을 수 있어요. 나귀의 턱뼈로 미디안 군대 천 명을 무찔렀다. 천 명을 무찌른 건 맞는데요. 미디안 군대가 아니고 블레셋 군대였습니다. 정답은 이 번입니다. 아닙니다. 삼 번 하나님께서 삼손에게 엄청난 힘을 주셨다. 맞습니다. 사자도 블레셋 군대도 그를 당해내지 못했다. 맞습니다. 사자도 블레셋 군대도 못 당했습니다. 아주 강한 엄청난 힘을 하나님께서 주셨거든요. 삼백오 번 나실인의 서약을 어기고 힘이 빠진 삼손의 모습이 아닌 것은 무엇인가요? 일 번 두 눈이 뽑혔다. 맞아요.
이 번 맷돌을 돌리는 신세가 되었다. 맞습니다. 삼 번 마지막으로 회개하고 기도했다. 맞아요. 사 번 더 많은 블레셋 사람을 죽이고 살게 되었다. 아니에요. 더 많은 블레셋 사람을 마지막에 네, 그 잔치하고 있는 한 삼천 명 되는 네, 잔치하고 있을 때 두 기둥을, 기둥을 양손에 잡고 같이 무너져서요. 거기에 있던 사람들도 죽고 네, 네, 누구죠? 삼손도 같이 죽었습니다. 살게 된 것이 아니고 같이 죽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사 번입니다. 삼백육 번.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삼손처럼 특별한 신분을 주셨어요. 하나님이 주신 신분이 아닌 것은 무엇인가요? 왕 같은 제사장 맞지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 하나님의 덕을 선포하는 자 맞습니다. 삼 번이 아니에요. 완전한 나라 아닙니다. 정답은 삼 번. 사십칠 과 사사기 십칠 장 육 절. 그때에, 그때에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근데 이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다는 것은요, 하나님을 믿지 못했다는 거예요. 왕이신 하나님을 안 믿고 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답니다. 사사기 십칠 장 육 절 말씀. 아멘. 삼백팔 번 에브라임에 사는 누구요? 미가 가족에 대한 설명으로 바르지 않는 것은 일 번 미가 엄마는 자기 은을 훔쳐간 사람을 저주하며 찾고 있었다. 맞습니다. 미가 엄마는 찾, 찾는 은으로, 찾은 은으로 신상을 만들었다. 네, 신상을 만들었습니다. 은을 도로 찾았거든요. 미가는 훔친 은을 엄마에게 돌려주었다. 네, 아들 미가가 훔쳤어요. 그래서 엄마에게 다시 돌려주었습니다. 그것으로 신상을 만들었어요. 맞습니다. 미가는 레위인에게 자신의 제자가 되어달라 부탁했다. 아니에요. 제자가 아니라 제사장, 자신의 제사장이 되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사 번. 삼백구 번 미가의 집에 머물던 정탐꾼으로 제사장에게 하나님의 땅을 잘 찾게 하실지 물었던 정탐꾼들은 무슨 지파인가요? 단 지파입니다. 단, 단 지파. 네, 정탐꾼 미가 집에 와서 머물면서 물어봤죠. 삼백십 번 단 지파는 블레셋 땅보다 멀리 있는 평화로운 땅에 어디를 빼앗았나요? 네, 블레셋 땅에서 좀 멀리 떨어져 있는 아주 멀리 저 위에 북쪽에 위에 있는 라이스 땅. 아주 이 땅이 평화로워 보여서 아주 멀리 있는 땅까지 가서 빼앗았습니다. 라이스 땅입니다.
삼백십일 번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는 사람이 아닌 것을 고르세요. 일 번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여요. 맞지요? 이 번 내 생각과 달라도 말씀을 따라 말하고 행동해요. 맞습니다. 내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따라 말하고 행동해야 돼요. 하나님이 왕이시기에 자기 생각대로 행동한다. 아니죠. 자기 생각대로 하면 안 되고요. 하나님 뜻대로 하나님 음성을 듣고 행동해야 돼요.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여쭈어요. 맞습니다. 정답은 삼 번. 사십팔 과 룻기 이 장 십이 절. 여호와께서 내가 행한 일에 보답하시기를 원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날개 아래에 보호를 받으러 온 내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는지라. 룻기 이 장 십이 절 말씀. 아멘. 삼백십삼 번 나오미가 살던 때의 상황이 아닌 것은 일 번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사는 사사시대다. 맞습니다. 흉년이 들어 먹을 양식이 부족했다. 맞습니다. 먹을 것을 구하러 암몬 땅으로 갔다. 암몬 땅이 아니고 모압 땅이죠. 정답은 삼 번이네요. 모압 땅으로 먹을 것을 구하러 갔습니다. 남편과 두 아들이 모두 죽었다. 네, 모압 땅에서 남편과 두 아들이 모두 죽었습니다. 삼백십사 번 기쁨을 뜻하는 나오미 대신 불러달라고 했던 이름과 뜻은 마라. 괴로움이란 뜻입니다. 앞으로 나를 마라라고 불러다오. 내가 이렇게 심히 괴롭다. 남편과 두 아들이 죽었잖아요. 그리고 며느리 룻과 함께 다시 고향으로 돌아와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삼백십오 번 나오미와 끝까지 동행하며 봉양했던 룻은 어느 나라 여인이었나요? 모압 여인이었죠. 모압. 삼백십육 번 룻은 나오미를 먹여 살리기 위해 추수밭에서 무슨 희생을 했나요? 네, 이삭을 주었습니다. 이삭 줍기. 이삭 주어서 어머니를 먹여 살렸죠. 이삭 줍기. 삼백십칠 번 보아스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번 나오미 남편의 친척이다. 맞습니다. 친척. 나오미를 보살피는 룻을 불쌍히 여겼다. 맞습니다. 나오미 가족의 가문을 이어야 했습니다. 네, 기업 물을 자 가무, 어, 가족 가문을 잇는 거 맞습니다. 나오미를 아내로 맞이했다. 아니죠. 나오미가 아닌 나오미의 며느리 룻을 아내로 맞이했습니다. 정답은 사 번. 삼백십팔 번 보아스는 겹을 물을 자로 불렀고 보아스가 룻을 통해 낳은 아들은 어떻게 불렀나요? 네, 보아스가 룻을 통해서 낳은 아들은요, 생명의 회복자, 노년의 봉양자라고 불렀습니다. 아주 중요합니다. 생명의 회복자, 노년의 봉양자. 외워주세요. 생명의 회복자, 노년의 봉양자. 삼백십구 번 룻과 보아스가 나오미를 위해 진짜 희생한 이유는요, 하나님의 법을 따르기 위함. 하나님의 법을 따르기 위해서 진짜 희생했습니다.
삼백이십 번 보아스와 룻이 낳은 자손에 대해 괄호 안에 넣으세요. 보아스와 룻을 통해서 오벳이 태어났죠. 오벳 다음에 이새, 이새 다음에 다윗, 다윗 다음에 예수님. 오벳 이새 예수, 아, 오벳 이새 다윗 예수님. 외워주세요. 오벳 이새 다윗 예수님. 삼백이십일 번 예수님의, 어, 예수님의 희생을 통해 죄로 물들어가는 이 세상을 거룩한 하나님 나라로 회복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희생을 통해 죄로 물들어가는 이 세상을 거룩한 하나님 나라로 회복하게 되었습니다. 희생이 있으면 회복이 됩니다. 희생, 회복 기억해 주세요. 여기까지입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